와, 네 엄마 왔나?
아니요, 그게 아니라 물어볼 게 있는데요.
뭐라고? 뭐 한다고?
물어볼 거 있다고요.
아유, 난 네 엄마 왔는 줄. 그래, 물어볼 게 뭔데?
할아버지 5.18이 뭐예요?
5.18 가만 있어보자. 아, 그거잖아. 내 생일 음력으로다가.
아니, 그런 거 말고요. 그 광주 민주화운동.
어? 광주?
네, 조사해야 되는 숙제가 있어서 그러는데 혹시 좀 아세요?
아, 광주. 그 광주는 하나의 폭동이야.
진심이에요?
뭐가?
5.18이 폭동이라는 거예요.
아, 뭐, 진심 보자.
뭐 근거가 있어요?
근거? 근거 있지. 그럼 믿고 말고. 잠깐만 기다려봐. 그래, 여기 있네. 여기 보면은 그 어떤 분이 5.18이 폭동인 이유를 아주 잘 설명해 주고 있어요. 한번 들어볼게요.
말해봐요.
그래, 좋아. 그러면 단디 들어봐라. 이 5.18에 대해서 어디까지 아노?
대충은 알아요. 전두환이 명령한 5.17 계엄 이후로 10일간 광주에서 벌어진 사태라는 거. 뜸들이실 필요 없어요.
그럼 5월 18일에 전남대 정문 시위가 도화선이 됐다는 것도 알고 있겠네.
도화선이 뭐예요?
도화선이라 하는 거는 불을 붙이는 선이라는 뜻인데 쉽게 말해 이게 시작이다 뭐 그런 거라 보면 된다. 이 말대로 5.17 계엄 이후에 1980년 5월 18일부터 그해 5월 27일까지 광주에서 일어났던 일을 보통 광주민주화 운동이라 말하는데 이게 전남대 정문에서 시위하던 학생들이랑 문을 지키고 있던 계엄군이랑 처음 부딪힌 것부터다 이런 말인기라.
근데 그 시위대가 순수한 학생들이 아니라 폭도였다는 건가요?
그렇지, 그런 소리지.
왜요? 증거가 있어요?
이걸 두고 육군본부 계엄사, 전두환 회고록 뭐 이런 데서 사전에 학생들이 책가방에 돌을 준비해왔다고 진술하고 있단다. 이런 주장은 1990년대 중반까지 5.18 재판 같은 데서도 계속 등장했다고 한다네. 한마디로 사전에 계획된 폭동이었다 그런 말이야.
그래요? 이상하네. 제가 아는 거랑 많이 다른데요? 제가 알기론 계엄군들이 대학생들을 무차별 구타한 게 모자라던걸요? 그때가 5.17 계엄이 확대돼서 이미 계엄군이 대학교를 장악하고 있던 상황이었잖아요. 이유를 모르고 학교에 들어가려던 학생들은 계엄군들이 막으니까 항의를 했고요. 또 계엄군들은 학생들을 강제로 해산시키려 하다가 9시 20분에 1차 충돌, 이때까지만 해도 부상자는 없었는데 이후에 2차, 3차 충돌이 일어나면서 군인들이 학생들을 무자비하게 때린 거죠. 그 사실을 알게 된 학생들이 돌멩이를 들었다던데요.
그게 어디 나오는데?
당시에 전남일보 기자였던 나희갑 기자가 쓴 취재 수첩이요. 아무래도 가해자들 진술보다는 피해자들 진술이 더 신빙성 있지 않겠어요?
그게 사실이라도 5.18은 문제가 많아. 5.18은 사실 북한군의 소행이라고. 이것 봐, 자그마치 600명이야. 5.18은 600명이나 되는 북한 놈들이 내려와서 공작질을 한 거라니까.
5.18에 대한 국가적 조사도 6차례예요. 항쟁 직후부터 지금까지 쭉 조사해 왔다니까요. 근데 왜 증거가 없냐고요, 증거가.
증거 있어.
어떤 거요? 아, 설마 일부 극우 인사들의 일방적 주장이요?
아, 그럼 광주 교도소 습격은 시민들이 왜 교도소를 습격해? 이거야말로 폭도하고 간첩들이 작당해서 2700이나 되는 죄수들을 풀어주려고 한 거 아니야?
아, 그거는 광주 상황을 알리려는 사람들이 시를 빠져나가려다가 지키고 있던 계엄군들에게 막힌 거라고 봐야죠. 거기 광주 교도소가 있었잖아요. 이건 이미 두 번이나 증명된 거라고요.
그라모.
아, 됐어요. 그만해요, 이제. 할아버지랑 말이 안 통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말이야,
아, 됐다니까요. 할아버지한테 안 물어요, 이제.
딱 한 가지만 더 묻자. 5.18 유공자들 말이야.
그분들이 왜요?
광주에선 5.18 유공자들은 그에게 배상도 받고 유공자 자녀들은 모두 국가고시, 임용고시에 가산점도 받고 아주 귀족 대우라던데 6.25 참전 용사들은 안 그렇거든. 그거는 괜찮은 거냐? 왜? 이번엔 검색이 안 되나?
오래 기다리셨죠? 정희야, 오래 기다렸지?
엄마! 실제 5.18 유공자 10명 중 4명은 월소득 100만 원도 안 되고요. 기초수급자로 살다가 스스로 목숨 끊은 사람도 있어요. 저소득층이 많아서 생계지원비를 받아야 하는 상태고 5.18 유공자들이 받는 혜택은 다른 국가 유공자들과 동일해요. 2017년까지 기록만 봐도 실제 공무원 간첩받고 취업한 사람은 1.2%밖에 없다고요. 할아버지 말은 다 명백한 가짜예요.
무슨 일 있었어요?
뭐 숙제 좀 도와줬다. 무슨 일이야? 그래? <laughs> 그래, 그렇겠지. 근데 이제 니놈 말이 다 가짜라는 게 증명이 됐어. 아, 무슨 말이기는 니놈이 가짜라는 거지. 그래, 조만간 한번 보자고. 내가 다 알려줄 테니까.